시사포커스 박윤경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8일 월요일 시사포커스 박윤경입니다. 진드기에 물려 감염되는 SFTS 확진 환자가 올 들어 춘천에서만 모두 4명이 발생했습니다. 야외 활동할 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질병관리본부 조은희 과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7월 한 달 동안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않는 것에 도전하는 이른바 플라스틱 프리 줄라이가 전 세계에서 진행됩니다. 여름 휴가 기간이 다가오며 관광지가 많은 우리 지역에서도 많은 플라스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운동에 참여하는 방법 서울환경운동연합 김현경 팀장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전하는 말씀 듣고 잠시 후 돌아오겠습니다.
스마트 미디어를 선도하고 있는 CBS 노컷뉴스가 소리를 담은 뉴스로 재도약합니다. 노컷뉴스에는 뉴스메이커의 생생한 육성과 취재원들의 다양한 목소리, 뉴스 현장의 흥미로운 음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CBS 노컷뉴스는 CBS 레인보우를 통해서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최근 춘천에서 진드기에 물려 감염되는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SFTS 확진 환자가 발생했다는 소식 여러분께서도 들으셨죠? 올 들어 춘천에서만 모두 4명의 SFTS 확진 환자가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야외 활동할 때 유의해야 할 부분이 많아 보입니다. 질병관리본부 조은희 과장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서 언급했지만 춘천에서만 벌써 4명의 확진자가 나왔다고 해서 우려가 되고 있는데요. 먼저 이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SFTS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질병인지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은 2009년 중국에서 최초로 발견되었고 2011년 처음으로 환자에게 감염이 확인된 감염병입니다.
예.
주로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을 유발하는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는 중증열성 감염병인데 특히 면역이 저하된 사람이 감염이 되면 신장 기능이라든가 다발성 장기 기능으로 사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게 바이러스에 감염된 작은 소 참 진드기에 물렸을 때 발생하는 질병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마 중증열성 혈소판 증후군을 가진 진드기가 주로 작은 소피 참 진드기입니다.
예. 듣기로는 경우에 따라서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건강한 사람보다는 특히 면역이 저하된 사람이 이제 감염이 되면 앞서 이야기했듯이 신장 기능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장기 기능이 부전으로 인해서 사망할 수 있고, 우리나라도 2014년 첫 환자가 발생했는데 18년까지 아마 치명률이 약 한 20에서 30% 정도입니다.
그래요. 이번에 춘천에서 발생한 감염 경로를 보니까 야외 활동에서 비롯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 SFTS 바이러스라는 것은 어떻게 감염이 될까요?
네, 이 진드기가 이제 야외에 특히 이제 주로 산 인근이라든가 밭이라든가 주거지 수풀 주변 그리고 우거진 숲에 주로 서식을 하기 때문에 사람이 이제 이런 수풀에 접촉하게 되면 당연히 이 진드기가 몸에 붙게 되고 또 물리면은 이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직접 물리지는 않더라도 2차 감염되는 케이스도 있을까요?
드물지만은 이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환자를 심폐소생술을 했다거나 기관 삽관술 등을 시행한 의료인이 2차 감염된 사례가 보고된 적이 있습니다. 즉 2차 감염은 모두 환자의 혈액이라든가 체액 등의 분비물이 밀접하게 접촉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발생을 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예. 예. 아, 그 진드기에 직접 물리지 않더라도 감염되는 사례가 있군요.
예, 아주 드물지만은 간혹 있습니다.
예. 감염에 따른 증상은 어떻게 되나요?
증후군의 초기는 고열이라든가 피로, 식욕저하, 구토, 설사 등 소화기 증상이 나타나다가 나중에 두통, 근육통, 림프절이 붓는 증상을 동반하고 이게 이제 중증으로 가게 되면 앞서 이야기했듯이 콩팥 기능이라든가 여러 가지 장기 기능이 부전으로 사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초기 증상은 일반적인 열감기나 몸살 증상과 비슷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마 감기라고 내지는 이제 그런 증상과 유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증상이 조금 의심스러우면 빠른 시일 안에 의료기관을 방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그런데 진드기에 물린다고 다 감염이 되는 건 아니라면서요.
그렇습니다. 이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증을 일으키는 모든 참진드기가 <laughs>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진드기에 물린다고 해서 감염병에 걸리는 건 아니고 아마 일부 연구에 의하면 아마 이 참진드기 0.5% 내외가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예, 0.5% 내외가 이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는데, 올해 들어서만 춘천에서 4명의 확진 환자가 발생했군요. 이 강원도가 이 참 진드기 밀도가 꽤 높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저희 질병관리본부가 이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증을 매개하는 참진드기 밀도 조사를 매년 4월부터 11월까지 한 8개월간 11개 시도 총 16개 지점에서 월 1회, 즉 3주차에 채집을 하고 있는데요.
네.
2019년 6월 30일 기준으로 해서 충남, 인천, 강원 순으로 참진드기 밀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4월부터 11월까지 조사하신다는 것은 이 작은 수 참 진드기가 추울 때는 활동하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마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이 대부분 봄에서 늦은 가을까지 발생을 하고 있고 아마 이거는 진드기의 활동 시기하고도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어떻습니까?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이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은 어떻게 예방을 해야 할까요?
현재까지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증에서 효과적인 백신이라든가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진드기에 물리지 않는 것이 최선의 예방법인데요.
네.
농작물, 등산, 풀숲이 우거진 곳에 야외 활동하기 전에는 반드시 좀 진드기를 발견하기 쉬운 밝은 색깔의 모자라든가 긴팔, 긴바지, 목수건, 토시, 긴 양말을 착용하시고 가능한 장화나 등산화를 신어서 피부 노출을 최소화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야외 활동 시에는 풀밭 위에 옷을 두지 말고 또 눕지도 말고 돗자리를 이용해서 이제 앉으시고 진드기 기피제 사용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네.
야외 활동을 하시고 집에 귀가한 후에는 반드시 진드기가 몸에 붙어 있는지 꼼꼼히 확인하시고 샤워나 목욕을 하셔서 이제 청결하신 다음에 입었던 옷은 반드시 모두 즉시 세탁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진드기가 육안으로 쉽게 이렇게 보일 정도로 크기가 좀 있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아마 이제 진드기가 흡혈하기 전과 이제 후가 있는데 약충이나 이런 거는 사실 조금 보기 힘드시지만 아마 성충이 될 때는 눈에 식별이 가능하고 또 흡혈하게 되면 되게 몸집이 커지기 때문에 바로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외출하고 돌아오셨을 때는 꼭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진드기에 물렸다고 생각이 들 때는 뭐 급하게 조금 뭐 처방할 수 있는 어떤 좀 긴급 이런 임시 처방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진드기에 이제 물렸을 때는 이제 조기 질병을 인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진드기에 물린 거를 무리하게 제거하게 되면 또 진드기가 일부가 피부에 남아서 감염을 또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즉시 인근 의료기관에 가서 진료를 받으셔서 진드기를 제거하고 중열성 혈소판 감소증 증후군에 대한 진단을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질병관리본부 조은희 과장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의미 있는 환경 캠페인 하나 짚어보고 가죠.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되면서 일회용품 사용이 아무래도 평소보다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히 피서 1번지로 유명한 우리 강원도를 찾는 인파를 생각해보면 생각해볼 대목이 좀 있죠. 자, 그런 점에서 혹시 7월 한 달 동안 플라스틱 사용을 하지 않는 것으로 도전한다. 이른바 플라스틱 프리 줄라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일상화된 플라스틱 사용을 자제하고요. 우리 지구 환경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는 취지의 캠페인입니다. 포커스 인터뷰 오늘은 서울환경운동연합 김현경 팀장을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팀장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앞서 이야기를 드렸지만 휴가철이 시작되면서 아무래도 일회용품 사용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예, 뭐 휴가도 휴가지만 간단하게 주말철에도 이제 피크닉이 가기 좋은 날씨가 되면서 이제 일회용품 사용이 이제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날씨와 환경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 길을 다녀보면은 워낙 날씨가 덥다 보니까 손에 이렇게 테이크아웃 잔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것들도 다 플라스틱이에요.
네. 예, 예. 특히 도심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무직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점심시간 이용해서 식사하시고 나서 이제 카페를 다 들르시니까 예, 들고 나오시는 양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한번 새겨볼 캠페인 같은데요. 이 플라스틱 프리 줄라이라고 이게 어떤 운동인가요?
이게 다 <laughs> 영어로 된 단어긴 한데요.
예.
7월 한 달 동안 이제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그 단어 그대로 내용인데, 원래 저희가 이제 매년 7월 3일이 일회용 비닐봉투를 사용하지 않는 날로 이제 국제적인 날로 이제 지정되어 캠페인을 해왔는데, 2011년부터 호주에서 이제 이거를 확장시켜가지고 7월 3일 하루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7월 한 달 내내 이제 여름에 많이 사용하니까 그 플라스틱을 사용을 줄여보자는 취지의 캠페인으로 시작돼서 현재 한 170여 개국의 사람들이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제 자신들의 도전을 공유하고 있는 그런 캠페인입니다.
네. 아, 이게 단일 지자체 차원의 캠페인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운동인 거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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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저도 나름 열심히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일반적으로 분리배출을 해서 버리면 플라스틱이 재활용이 돼서 문제가 없을 거다 좀 이렇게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요.
네.
지난해 중국에서 이 폐기물 수입을 금지하면서 이른바 쓰레기 대란을 경험을 해봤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대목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아마도 대부분의 시민분들께서 우리나라는 재활용 분리배출이 잘 되고 이제 재활용률도 높다고 생각하셨을 텐데 이번 쓰레기 대란으로 인해서 의외로 재활용되는 비율이 낮고 재활용이 전부가 아니라는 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예.
그 재활용이 잘 안 됐던 이유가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제품이 단일 재질이 아니라 복합 재질 때문에 그 재활용되기 어려운 구조인 좀 원천적인 문제가 있기도 했었는데요.
예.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제 더 이상 이제 재활용이 최선이 아니라 폐기물이 아예 나오지 않도록 감량하는 게 먼저고 그 다음이 재활용이 돼야 된다는 인식이 좀 많이 확산된 것 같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보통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플라스틱의 재활용률이 얼마나 되나요?
지금 현재 재활용되는 플라스틱 페트병 기준으로 봤을 때는 60%가 채 되지 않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예.
환경부가 봤을 때는 전체 플라스틱 폐기물이 한 35%, 37% 정도 잡았던 것 같습니다.
아, 저는 그렇게 많은 폐플라스틱이 다른 나라로 수출되고 있다라는 것은 전혀 생각을 해보지 못했었어요.
네. 네. <laughs> 네, 그렇기도 하죠. 우리나라가 면적이 작은 나라 치고는 플라스틱 사용량이 워낙 많다 보니까 폐기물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많죠. 예.
그거를 다 이제 우리나라 안에서만 이제 처리할 수 있는 상황도 여의치 않고 이제 다른 제3세계국으로 수출해서 그걸 다시 이제 재활용품으로 가공해서 다시 들여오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는 거죠.
예.
2015년도부터 이제 많이 이제 매체를 통해 나온 문제이긴 한데요. 이제 매년 800만 톤의 이제 플라스틱 폐기물이 바다로 흘러 들어가게 되는데,
800만 톤이요.
육지에서 이제 기인한 바다의 유입률이 약 3분의 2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전체 플라스틱 폐기물에서.
아. 예.
이제 비가 오거나 홍수나 태풍으로 인해서 이제 바다로 나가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
그러니까 안타깝게도 이제 우리 사람들은 이제 시각이 발달해서 이게 플라스틱인지 다 식별이 돼서 이제 안 먹을 수 있지만 이런 야생 생물들은 이제 대부분 후각으로 먹이를 찾거나 시각을 의존을 하더라도 이제 비닐봉투가 해파리처럼 보여서 이제 <laughs> 바다 거북이 먹거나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해양 생물에 미치는 피해도 커서 이제 생물의 멸종까지 바라보게 되는 플라스틱 때문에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네. 아, 예. 네. 우리에게 어떤 식으로라든지 환경의 역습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될 수밖에 없어요.
과거에는 플라스틱이 환경 호르몬만 가지고 이제 문제를 삼았지만 현재는 환경 호르몬 외에도 이렇게 야생생물의 위협이라든지 폐기물 문제라든지 대기오염, 토양오염, 미세 플라스틱 문제가 지금 현재는 가장 핵심인 것 같은데요.
네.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은 그런 아주 작은 미세 플라스틱들이 바다에 떠다니다가 플랑크톤이 먹고 생선이 먹고 그 위에 상위 포식자인 고래가 먹고 이런 게 결국은 먹이사슬을 통해서 인간에게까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결과가 이미 연구에서 나오고 있고요.
네. 예.
이미 국내에서도 해외나 국내 다 천일염에 미세 플라스틱이 포함되어 있다는 기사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거는 결국 환경에 총체적인 영향을 좀 일회용 플라스틱이 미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결국 우리가 버린 쓰레기는 우리에게 돌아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 점에서 플라스틱 프리 줄라이 캠페인 우리가 해야 하고 또 할 수 있는 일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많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다만 귀찮으실 뿐이죠.
네.
근데 조금의 <laughs> 귀찮음을 감내하신다면 나중에는 폐기물을 덜 버리러 가실 수 있는 편함으로 돌아오실 텐데요.
네.
가방 안에 간단한 작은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신다든지 아니면은 일회용 플라스틱 수저를 안 쓰시기 위해서 그냥 간단하게 나만의 다회용 수저를 가방에 같이 넣어 가지고 다니신다든지 수건을 가지고 다니신다든지 이런 아주 기본적인 것들은 이미 실천 내용이 많이 공유가 되어 있어서 가능하시고요.
네. 네.
가급적 저희가 강조하는 거는 물건을 구매 소비하실 때 다 포장된 비닐 포장된 그런 제품이나 플라스틱 위주의 제품보다는 좀 더 이렇게 친환경에 가까운 제품으로 녹색 소비, 착한 소비를 해주십사 하는 부탁을 좀 원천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네.
그래야지 폐기물 감량에 많은 도움이 될 테니까요.
네.
네.
지금 이 캠페인이 170개의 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좀 도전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네네.
세계인들은 어떤 도전들을 그렇게 커뮤니티에 올려서 공유하나요?
많이 어렵지 않고요. 하루에 내가 아까 말씀드린 텀블러를 썼다거나 장바구니를 사용했다면 그 모습을 그냥 휴대폰으로 찍어서 인스타그램이나 이제 본인이 사용하는 페이스북 SNS 같은 곳에 올려서 태그를 통해서 공유를 확산시키는 형식이고요.
예.
이는 저희 지금 서울환경연합에서도 메이데이 챌린지라는 조금 다른 이름의 형식을 적용해서 확산시키고 있기도 해요.
네.
네.
저도 음료 마실 때 항상 플라스틱 빨대를 <laughs> 사용하는 그런 버릇이 있는데 이런 것들만 사용을 자제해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네. 예.
찾아보면 일상에서 얼마든지 많은 것들을 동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환경운동연합 김현경 팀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생방송 시사포커스 박윤경입니다를 듣고 계십니다.
네, 매주 월요일 이 시간에는 어려운 법률 상식을 쉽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임미선 변호사의 법률톡 시간이죠. 임미선 변호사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떤 이야기 나눠볼까요?
과거에 비하면요. 부동산, 그러니까 특히 그 토지에 대한 재산적 가치가 매우 높아졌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요즘은 토지 소유자들의 권리 행사 또한 아주 활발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내 소유의 땅에 타인이 무단으로 건물을 뭐 신축한 경우라든가 땅을 구입했는데 측량 감정을 다시 한 결과 남의 땅인 줄 알았던 그 토지가 실제로는 자신의 소유임이 밝혀진 경우, 반대로 내 땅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남의 땅인 경우로 밝혀진 경우에 일어날 수 있는 법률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예. 예. 안 그래도 요즘 저희 동료들하고 땅이 있었어야 하는데 <laughs> 그런 이야기 참 많이 했거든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런데 만약에 이제 내 소유의 땅인데 어떤 사람이 무단으로 비닐하우스나 또는 무허가 건물을 짓고 살았다면 소유자 입장에서는 매우 난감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네. 네. 네네.
저는 사실 제 가까운 반대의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아, 네네네.
토지 소유자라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건물을 임의로 철거한다면 아무래도 지난주 손괴죄에서도 불법 현수막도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그렇죠. 아, 예예. 그렇죠.
그러면 손괴죄와 같은 형사처벌을 받을 것 같은데 이 경우 토지 소유자가 할 수 있는 권리 구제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토지 소유자는요, 토지를 무단으로 점유하고 있는 자를 상대로 해서요, 건물 철거 및 토지인도 청구 소송을, 즉, 그러니까 민사소송을 제기하셔야 하는데요.
네.
일반적으로 건물 철거 및 토지인도 청구 소송의 소가 제기가 되면요, 건물의 현황과 뭐 토지의 경계 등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그 측량 감정이 진행이 됩니다.
네.
예, 그 측량 감정으로 해서 건물의 현황이라든가 뭐 경계 등이 구체적으로 특정되어야지만 나중에 그 승소 판결을 받은 후에 강제 집행을 유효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측량 감정이라는 게 소송에서 참 중요한 절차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예.
이 측량 감정 절차라는 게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일반적으로 토지인도 청구 소송을 제기한 원고가 측량 감정 신청을 하게 되면요, 해당 법원에서 그 감정인을 지정을 하는데요.
네.
법원에서 지정된 감정인은 그 감정 기일을 별도로 정해서 원피고 출석 하에 그 측량 감정을 하게 됩니다.
네.
감정인은 법원에서 별도로 그 지정해주는 그러니까 원피고의 이해관계와 전혀 무관한 제3자이기 때문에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측량 감정 결과가 해당 소송에 그대로 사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관련 사례나 판례로 이 토지 인도 청구 소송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실까요?
만약 갑 소유의 땅에요, 을이라는 사람이 갑의 동의라든가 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무단으로 건물을 신축해서 살고 있다고 합시다.
네.
예, 그러면 그 토지 소유자는요, 건물 소유자를 상대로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소송을 제기하게 되거든요.
네.
여기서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에게 그동안 무단으로 토지를 사용한 점에 대한 임료 상당만큼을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함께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가 임료를 추가적으로 청구한다면 이 측량 감정처럼 임료 감정도 별도로 신청을 해야 할까요?
예, 맞습니다. 해야 됩니다. 토지 임료에 대한 정확하고 구체적인 금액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그 토지 소유자는 임료 감정을 신청하셔야만 합니다.
그런데요, 이 토지 인도 청구 소송의 상대방이 사안에 따라서는 해당 토지를 오랫동안 자신의 소유로 알고 지냈다는 어떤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시골에 가면은 이제 부모님 세대부터 살아온 경우에는 예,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예, 오랜 기간 동안에. 예예예. 네네.
오히려 그 토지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지 않을까요?
가능합니다. 그 건물 소유자의 입장에서는요, 취득시효라는 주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일정한 요건 하에 일정한 기간이 도과됐다라고 한다면 그 토지에 대한 권리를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토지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다라는 것은 엄청난 권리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취득 시효라는 제도는 어떤 제도를 말하는 걸까요?
그렇죠. 건물 소유자가 20년 동안요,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토지를 점유해 왔다면요, 그 점유한 사실 자체로서 토지에 대한 권리 취득의 효과를 발생시키는 제도를 취득시효라고 합니다.
네.
우리 민법 245조 1항은 이러한 점유 취득시효를 법적으로 인정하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무조건 그 다른 사람의 토지를 점유하고 있다는 것만으로 취득시효가 언제나 인정되는 것은 아니고요.
네.
점유 취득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해당 요건에 적합하게 점유했다는 사실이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면은 이 취득 시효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요건들이 충족이 돼야 될까요?
가장 먼저 20년의 기간이 필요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소유의 의사로, 세 번째는 평온, 네 번째는 공연하게 계속해서 점유를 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만약 건물 소유자가요, 내 땅이 아닌 것을 분명하게 잘 알고 있어요.
네.
예, 그러면서 무단으로 점유하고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악의의 무단 점유라고 봐서요, 취득시효가 완성되지는 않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악의의 그 무단 점유에 해당이 된다면요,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를 상대로 건물 철거와 토지 인도 청구뿐만이 아니라 임료 상당의 부당이득을 소재기 이전에 사용한 그 과거의 부당이득뿐만 아니라 건물 철거를 할 때까지의 장래의 부당이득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요, 땅을 구입을 했는데요. 그 땅의 일부가 오래전부터 마을 주민들의 통행로로 사용이 됐다면 토지 소유자가 마을 주민들을 상대로 이 토지 인도 청구 소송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네네. 네. 실제 판례 사안이 있습니다. 해당 사건은요, 토지 소유자가 그 마을 주민들의 통행로에 도로 포장을 해준 그 지방자치단체인 군을 상대로 해서요, 통행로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 소송을 했는데요. 해당 그 지방자치단체는 이전 그러니까 전 소유자의 동의를 받아서 주민들의 통행로로 만들어 사용한 것이고, 새로운 소유자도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고 해당 토지를 구입한 것이다 라고 항변을 한 바 있습니다.
네. 모르고 그 땅을 산 것도 아니고 다 알고 그 땅을 샀다면 그 상황에서 통행로를 철거하라 이런 소송은 좀 부당해 보이는데요.
네네. 원칙적으로 법원은요, 그 지자체가 타인 소유의 토지에 도로 포장을 함으로써 사실상 지배 주체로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토지 소유자에게 도로 포장을 철거하고 해당 토지를 인도해야 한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다만 말씀하신 것처럼요, 토지 소유자가 통행로로 사용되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토지에 대해서 독점적이고 배타적인 사용 수익권을 포기하였다는 점 등의 어떤 특별한 사정이 있다고 한다면요, 토지 소유자의 토지 인도 청구는 그대로 받아들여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법이 이제 토지와 건물을 별개의 부동산으로 구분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토지는 토지대로 등기부 등본이 있고 건물은 또 건물대로 따로 등기부 등본이 있는데 만약 건물하고 이제 땅이 같은 사람의 소유였는데 건물만 따로 팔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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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가 나중에 그 땅의 소유자가 건물 소유자를 상대로 토지 인도 청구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말씀하신 그 사례가 그러니까 대지와 건물 소유자가 대지를 제외하고 건물만 파는 경우는 사실 상당히 이례적인 상황인데요.
그렇긴 하죠. 예.
그러나 만약에 불가피한 상황이 발생돼서 부득이 건물과 대지가 처음에는 동일한 소유였는데 건물만 따로 팔렸다라고 한다면 추후에요, 일정 기간이 지나서 어떤 건물을 철거한다 라는 특약이 없다고 한다면 건물 소유자가 당연히 취득하게 되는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관습법상 법정 지상권.
네. <laughs>
용어가 생소하고 좀 어렵네요.
그렇죠.
예.
예를 들어 그 어떤 사람이요, 토지와 건물을 함께 가지고 있었는데 그중 건물에 대해서 그 경매, 강제 경매가 진행이 됐어요.
아, 예.
그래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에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 사이에 건물을 철거한다는 특약이 없다고 한다면요, 그 건물 소유자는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을 취득하게 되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그것을 취득하게 된다고 한다면요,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에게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 소송에서 패소하게 되는 것이죠.
아, 그러면 이 관습법상 법정 지상권이 인정이 되려면은 뭐 필요한 요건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당연히 요건이 있어야 됩니다.
네.
첫째, 처분 당시에요, 토지와 건물이 동일인에게 속해 있어야 되고요.
네.
둘째는 매매, 증여, 강제 경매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졌어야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가장 중요한 게 당사자 사이에 건물을 철거한다는 특약 또는 토지에 대해서 임대차 계약과 같은 다른 약정이 없어야지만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건물 철거와 토지 인도 청구 좀 새로운 내용을 많이 배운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임미선 변호사였습니다.
시사포커스 박윤경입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아직까지 주말에 여독이 있다면 빨리 떨치시고요. 남은 오후는 활기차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낮 1시 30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